안녕하세요, BAT ROAD입니다. 오늘 리뷰할 배트는 멘데즈 엠투케이 카오스입니다. 엠투케이 슬러거가 slugger를 위한 배트였다면 카오스는 slugger로 만들어주는 배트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. 캡을 좀 더 정밀하게 가공하여 손놀림과 내구성을 높였고 격자 샌딩 아노다이징 도장을 적용하여 외관의 고급스러움을 높였습니다. 기존의 엠투케이 시리즈처럼 내부에 에어 챔버가 들어있습니다. 정가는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제품 설명 페이지에 슬러거의 후속인 듯 설명되어 있지만 슬러거와 전혀 다른 밸런스의 배트입니다. 슬러거가 골드 임팩트급의 묵직한 배트였다면 카오스는 리판 리오더급의 가벼운 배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리판 리오더와 다이 리오더 중간 정도 되는 밸런스라고 느껴졌습니다. 손맛은 어느 정도 물컹하는 느낌에 쩍 붙는 느낌도 있어서 손맛이 상당히 좋은 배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손울림의 경우 울림이 되게 심한 배트가 아니면 평소에는 크게 차이 나지 않지만 지금처럼 추운 날씨에는 일반적인 알로이에 비해 먹히거나 캡 쪽에 맞았을 때 통증의 지속시간이 현저히 적었습니다. 동계용으로 저렴한 알로이보다 차라리 챔버라든지 손울림 방지 장치가 있는 배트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챔버가 들어있긴 하지만 코어가 아닌 순수 알로이로는 시타시 최초로 담장을 넘긴 배트라 반발력도 다른 배트에 뒤지지 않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손맛, 밸런스, 반발력 등 알려지지 않은 명기에 포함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. 저음의 타구음, 쩍 붙는 손맛, 겨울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가벼운 배트를 찾으시는 분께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기다리고 기다려도 중고 매물이 나오지 않아 주인인 팀원에게 사올 계획입니다. 비슷한 밸런스의 배트로는 퓨리, 라비시퀄, 드라곤 이기, 오버리밋 엘원 등이 있습니다.